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와 함께하는 퇴근길. 벌써 새해가 밝았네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. 아, 참 별의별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. 연말연시가 이렇게 정신없었던 적은 아, 처음인 것 같네요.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세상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모두들 별탈 없이 잘 지내셔야 할 텐데 아, 다들 걱정입니다. 올 한 해 어떻게 많은 계획들을 잡으셨는지 잘 모르겠네요. 지금 이제 또 새해니까 다들 운동도 시작하시고 아니면 계획했던 일 같은 것도 사업 같은 거 그런 어떤 목표가 있는지 그런 목표를 가지고 또 한 해를 또 다시 주어지는 일 년이라는 시간을 또 잘 보내봐야겠죠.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작년에 뭐 작년 이래봐야 뭐 이제 며칠 안 됐죠? 아직 이 주도 안 됐는데 음, 새로 태어난 우리 저의 이 세 아기를 잘 배불리게 먹이면서 잘 키워보는 게 일단 일 차적인 목표고요. 이 차적인 목표는 뭐랄까, 제 관리를 좀 더 빡세게 해서 다시 살도 좀 빼고 건강을 찾아야 할 텐데, 아, 이 새해 첫날 아침부터 목이 부어가지고 지금 바로 병원을 가볼 생각입니다. 요놈의 편도는 이렇게 잘 붙는지. 그래서 편도 절제술이 있다고 하대요. 하신 분들도 여럿 계시고. 근데 저는 이게 목을 쓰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늘 건강하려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사도 최대한 규칙적으로 하려고 하고 그러고 살고 있긴 하거든요. 음, 근데 지금 또 목이 또 부어서 지금 이제 집에 가면 주차를 해놓고 이제 또 병원을 갔다 와야죠. 병원 가서 또 새해 첫날부터 약을 먹고 또 몸 관리를 해야죠. 그래야 제 가족과 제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또 긍정적인 에너지와 음, 긍정적인 효과를 뿜어줄 수 있을 테니까 제가 저를 챙기는 게 일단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두도 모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, 음, 내가 좀 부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그런 기운이 있으면 사실 특히나 이제 말 같은 경우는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말에 힘이 있다고 생각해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말로 돈을 벌고 있고 또 말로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마음을 주고받고 뭐 그렇죠. 그래서 말과 글이 가지는 그 힘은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늘 조심하려고 합니다. 특히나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자주 보는 사람들에게 최대한 저의 그 애정하는 마음을 늘, 어, 적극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꾸준하게 표현하면서 그러고 살고 있죠. 그래야 서로가 기분 좋고, 아이고 새해 첫날부터 저렇게 사고가 났는데 저거 차를 일 차로에서 빼야 할 텐데 이거 여기 고속으로 하는 거라 왕초 보네요. 아, 타이어가 터졌어요. 경차인데 별 이 차 사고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많은 일들이 있죠. 다들 건강들 잘 챙기시고. 아, 그리고 저는 이제 올 한 해 또 목표했던 게 살을 쫙 빼서 프로필 사진도 좀 찍고, 그래서 주로 하는 성우 업무도 있지만 이제 부가적으로 이런 것 저런 것들 뭐 출연하고 촬영도 하고 골고루도 많이 해보고 싶어요. 제가 더 늙어가기 전에 지금 이제 할 수 있는, 어, 뭔가 좀 에너지가 있을 때, 그래야 또 이제 골고루 해야 제 가치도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, 그로 인해서 제가 잘 되면 주변 사람들과 가족들이 좋아해 주는 게 전 너무 좋더라고요. 음. 그래서 누가 볼 땐 조금 제가 저를 챙기면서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걸로도 볼 수 있는데, 옛날 예전 친구들이 그랬어요. 네가 뭐, 어? 하루 뭐 안 논다고, 어? 달라져? 수입이 달라져? 네가 유재석이야? 막, 막 이런, 이런 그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는데, 저는 그분이 윤우님이 아니니까 더 열심히 하죠. 그런 분도 정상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, 자기를 깎아내는 그 노력을, 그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여서 하는데, 저 같은 사람이면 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하자면, 이제 다음 주부터 제가 이제 좀 저도 이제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. 그래도 제 뜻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좀 모여가지고, 어, 제가 그동안 이 시장에서 겪었던 것들, 제가 알고 있는 꿀팁들, 그리고 피해야 할 것들, 정말 많은 것들을 그냥 가감없이 이 현실을 알려드릴 생각이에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사실, 음, 저 같은 사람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저 같은 사람을 경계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견제도 많이 받고 뒤에서 그런 분들도 많고, 왜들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비겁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떳떳하게 당당하게 늘 자신감 있게 살아갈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저 같은 사람들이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서 아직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고 모르는 분들도 많고, 사실 성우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냥 좀 목소리에 국한된 연예인, 엔터테이너가 아닐까 싶어서 저는 그 한계를 좀 깨부수고 싶거든요. 사실 거기서 먹히려면 더 많은 노력과 능력과 또 운도 필요하지만 어, 주변 사람들도 많이 서로서로 도와주는 것도 필요하고, 그리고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는 게 낫고요. 셋이 하는 게 더 낫고요. 그러니까 어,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을 조금 더 모아서 어, 지금 이제 다음 주부터 바로 강의를, 강의? 이름은 스터디인데 음, 제가 일방적으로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거죠. 일정의 그런 걸 바꿔서. 근데 아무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댓글로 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 주시거나 뭐 에스엔에스 주소도 있으니까 편히 남겨주시고요. 이름은 그래서 보이스 엔터테이너 스터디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음, 엔터테이너가 돼야죠. 우리말로 하면 광대죠. 저는 광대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약간 소신 있고 고집도 있고 제가 원하는 걸 향해서 뚜벅뚜벅 나아가는 그런 소신 있는 광대가 되기 위해서 어, 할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말씀해 주시고요. 뭐 태클 거실 분들은 걸어, 걸어주셔도 좋고요. 제 주변에 너무 좋은 분들이 많아서 저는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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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열심히 살 예정입니다. 올 한 해도 잘 지켜봐 주시고요. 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도, 그리고 요즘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조금 행복합니다. 아, 이게 제가 뭐라고 이렇게, 사실 저 때문에 구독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 쇼츠를, 아들 쇼츠를 조금 올리면은 오, 반응이 그냥 빵빵 터져가지고, 아, 이게 그렇다고 우리 애를 팔 수도 없고 <laughs> 그러면 그런 나쁜 아빠가 되면 안 되는데 말이죠. 아이 참, 아들 가지고 장사할 수도 없고. 근데 너무 사랑스럽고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과 기분과 또 새로운 것들을 또 새로운 세상을 배워나가는 게 어, 저는 즐겁습니다. 사실 그래서 몸이 조금 힘들어서 지금 목이 살짝 가긴 했어요. 어, 몸은 힘든데 마음은 음, 가득 찬, 그래서 있던 그 전에 가지고 있던 그 공허함과 약간의 허무, 인생에 대한 그런 우상, 그런 것들은 많이 줄어들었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봐야죠. 나를 응원해주고 지켜봐주는 내 가족들이 있으니까, 내 친구들도 있고요, 내 사람들도 있고, 너무나 좋은 분들이 많아요, 세상에는. 앞으로도 제 채널 열심히 봐주시고요. 제 영상도 계속 꼬박꼬박 올릴 테니까 제가 또 성실한 거 하나만큼은 또 끝장납니다. 제가 가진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렇게 또 열심히 앞으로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앞으로도 건강하시고요. 앞으로 또 올해도 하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뿅!